네, 안녕하세요. 제6팀 유학생활 앱 유미팀의 팀장 그리고 발표자 이재영입니다. 저희는 이제 유학생 필수 구매용품 추천 및 결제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개요, 개인 역할 분담, 구현 진행사항 및 중간 결과, 그리고 기대 효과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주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학생을 위한 필요 물품 추천 코너 및 결제 연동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미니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저희 목표였고, 그 추진 배경에는 유학생들의 경우 타국에서 필요한 물품을 구매해야 하는 경우 해당 물품의 구매처나 물품에 대한 정보를 구하기가 굉장히 한정적입니다. 몇몇 물품의 경우 본국에서 택배를 보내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교재 등의 경우 타국의 언어로 되어 있는 책을 타국의 언어로 된 구매 시스템이나 인프라를 통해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대부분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구매를 대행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학생들이 구매에 필요한 물품에 대한 정보도 쉽게 찾을 수 있고, 구매를 결정했을 때 그 결제까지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는 게 저희 가장 큰 목표입니다. 프로젝트 계획 및 역할 분담입니다. 먼저 추진 계획입니다. 저희는 사실 이번 주까지 번역 API를 완전히 적용해서 마무리하기로 했고, 이제 20일까지 실제 우리나라에서 카드가 보니까 이게 미니 프로그램은 QR 기반을 한 결제 시스템인데, 제공하는 그 샤오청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API가 국내에서 바로 적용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멘토링을 통해서 알아보니까 뭐 이제 카드 결제나 이런 시스템들을 API를 통해서 받아올 수 있어서 그거를 이제 다음 주까지 적용할 예정이고, 27일 날 저희 알고리즘을 이제 그 아마존의 Personalize라고 어떤 사람의 구매 패턴을 그대로 분석해서 추천을 해주는 알고리즘인데 그걸 적용할 예정이고, 이제 12월 초부터는 프로그램 개발은 아마 큰 차질이 없는 이상 뭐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디버깅이나 뭐 UI, UX 수정이나 뭐 버그 검출 이런 과정이 아마 12월 중에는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완료가 된 상태에서. 이제 역할 계획 및 분담입니다.
저는 이제 팀장으로 주로 일단 기본적으로 역할 분담이라고 나눠져 있긴 하지만 저희 팀은 정말로 그냥 모든 일을 거의 다 조금 조금씩 나눠서 했기 때문에 어떤 이게 이 사람이 딱 이것만 했다라는 역할 분담이라기보다 가장 많이 어떤 사람이 일을 한 기준으로 나눴고요. 저는 이제 팀장이고 알고리즘 구현 및 API 적용을 주로 했고, 저도 backend랑 DB 설계 쪽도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김선우 팀원분은 주로 UI, UX 설계, backend랑 DB 설계 쪽도 다 같이 하셨고요. 혜영님이랑 성수님도 각각 주로 이제 backend랑 DB 설계, 데이터 만드는 쪽 위주로 업무를 많이 진행을 하셨습니다. 먼저 이제 구현 진행 상황 및 중간 결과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저희 이제 미니 프로그램 이제 기반이자 가장 기초적인 기능부터 먼저 만들어냈습니다. 기본적으로 추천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자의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위챗에서 사용하는 초기 설정값, 그러니까 회원의 기본값, 뭐 이제 이름이나 성별, 나이, 사용하는 국가, 도시, 뭐 이런 언어 이런 것들을 회원가입 과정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이제 기본적으로 물품을 구매를 하는 경우 물품을 받아야 되는 배송지나 혹은 이런 관련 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 이 부분을 이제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는 이제 두 번째로는 저런 기본 기능을 제외하고 저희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식이 이런 커뮤니티에서 실제로 어떤 커뮤니티? 아니, 실제로 물품을 추천해주는 이런 거기 때문에 이제 물품 추천 관한 이미지입니다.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초기에 UI UX 설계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한 기본 이제 blueprint 같은 이미지고, 실제 지금 구현 중인 이미지는 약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홈에 딱 들어가면은 먼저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언어, 뭐 다른 구매 패턴, 아, 다른 구매 물품에 남겼던 리뷰나 혹은 해당하는 이 사람과 비슷한 설정 값이나 비슷한 데이터 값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 추천했던 혹은 구매했던 기록을 바탕으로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물품을 추천을 해주게 됩니다. 지금 추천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고도화되거나 어떤 복잡한 알고리즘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해당 물품을 구매한 사람과 본인의 데이터가 본인의 이제 본인한테 가지고 있는 태그들, 예를 들어서 나이, 국가, 성별, 뭐 듣고 있는 수업 등등이 최대한 많이 겹치는 사람 물품들 위주로 지금 추천 창에 띄우고 있고요. 이제 이거는 추가적으로 아마존 Personalize API를 저희가 뭐 구현해서 적용할 수 있게 되면 이를 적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기존에 말했던 커뮤니티 플랫폼, 사람들이 이제 해외에서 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국내에 뭐 자국에 대한 이제 향수 같은 것도 느낄 거라고 어느 정도 저희가 생각을 했고, 그래서 추천과 동시에 어떤 물품 추천 게시글 같은 걸 올릴 수 있는 이런 게시판형 플랫폼을 제공하는 게 저희 목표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흥미에 맞게 구별된 이제 게시판을 제공하려고 하고, 그거의 대표적인 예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학생이라면 대부분 쓰는 이 오른쪽에 보이는 에브리타임 어플리케이션이죠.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지금 아직 작업 중에 있어서 UI, UX가 제대로 나오지는 않았고, 이것도 근데 기본적으로 backend 부분에서는 많이 구현이 되어 있어서 아마 UI, UX만 설계가 되고 이제 구현이 되는 대로 아마 결과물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저희가 작업 중인 부분은 이제 게시판이 같은 언어권끼리 모이지만 기본적으로 게시판에서 추천을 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게시판에 이제 어떤 클릭이나 뭐 이 게시판 자체의 언어 설정을 하면 본인이 사용하는 언어로 자동으로 번역해주는 이제 구글 번역 API를 적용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자꾸 이제 오류가 나는 부분이 있어갖고, 이게 기본적인 뭐 중국어나 영어 변환은 괜찮은데 이제 좀 몽골이나 이런 잘 안 쓰이는 언어 혹은 우리 학교에 오긴 오지만 이제 주류가 아닌 언어권이나 국가권에서 오는 학생들이 좀 사용할 수 있는 언어는 구글 API에서 잘 제공을 안 해줘서 혹시 다른 API를 적용할 수 있나 지금 알아보는 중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그 유학 생활이 고된 이유 중 하나는 학업 외에도 홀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자기 생활을 온전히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 많은 사회 인프라나 시스템들이 이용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다르고 또 언어도 다르게 제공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프로그램은 유학에 필요한 단순히 책이나 뭐 학용품 같은 이런 학업에 필요한 물품 외에도 유학 자체에 필요한 전반적인 물품을 좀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유학생들이 최대한 학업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어떻게 보면 우수한 학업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소셜 플랫폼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 생활을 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소셜, 지역 문화, 연령대 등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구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소셜 플랫폼의 파급력이 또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단편적인 예로 인터넷 커뮤니티나 SNS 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바이럴 마케팅의 효과를 들 수 있죠. 그 광고를 하더라도 해당 커뮤니티 특성에 맞는 특화된 광고를 함으로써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하거나 뭐 형성되는 커뮤니티 속성에 맞게 각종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시로 여러분 당근마켓 아시죠? 당근마켓 이 광고료를 제외한 그 거래상에서는 어떤 수수료도 받고 있지 않은데 이게 그 광고료만으로도 충분히 당근마켓 어플리케이션과 서비스가 운영될 수 있는 이유가 해당 지역, 그러니까 이게 지역 기준으로 서비스를 하잖아요. 제가 목동에 살면 목동 기준으로, 강남에 살면 강남 기준으로 이 당근마켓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 해당 지역에 걸맞는 광고를 함으로써 굉장히 효과적인 광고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런 것처럼 그 해당 커뮤니티 특성에 맞는 광고를 할 수 있고 또 이제 한국에 온 외국인 유학생들 중 47%가 한국 생활에 적응에 문제를 겪고 있다고 했고 또 76%가 언어 문제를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심리적으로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유학생들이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만든다는 점 때문에 향수 등으로 정신적으로 지쳐서 자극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좀 소통하고 싶어 하는 심리를 자극해 다른 유사 서비스에 비해서 사용자 유치가 굉장히 쉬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에 따라서 서비스의 충성도가 되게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매년 유학생 수가 또 이 코로나 이전 시기의 그 그래프만 봐도 유학생의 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었고 따라서 고정적인 수요를 확실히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중간 발표 이 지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